네, 안녕하셨습니까. 김선생의 문화예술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의사와 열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왼쪽에 보시는 동상이 이봉창 의사의 동상이 되겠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은 김상옥 열사의 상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의사와 열사는 어떻게 구분이 될까요? 참 이것 참 논란이 될 수 있는 요지가 되겠는데요. 자, 이렇게 애국지사의 죽음을 어떻게 볼 것이냐에 대한 논란이 가장 많이 일어났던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이준 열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의사와 열사를 현재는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나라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의롭게 돌아가신 분들이라는 공통점이 있지만, 의사의 경우는 무력으로 싸우다가 죽은 사람을 가리킬 때 쓴다는 거죠. 그래서 총이나 폭탄 등의 무력을 사용했다. 그런데 군인에게는 이를 쓰지 않아서 대표적인 예로 윤봉길, 안중근 의사라고 불리고 있고요. 김좌진은 의사라고 부르지 않는다. 이렇게 정의를 내려놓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저항을 했지만 맨몸으로 싸우다 죽은 사람들을 얘기할 때 열사라고 해서 이준 열사, 유관순 열사 이렇게 구분해서 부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무력이냐 맨몸이냐 이렇게 구분을 해보면 될 텐데요. 그 중에서 이준 열사에 대한 죽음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준 열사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원래 이분은 대한제국 평년의 검사 출신이었다가 천구백칠 년에 고종 황제의 밀명을 받아서 만국평화회의의 특사로, 소위 밀사로 파견이 되게 되었고요. 네덜란드 헤이그 현장에서 순국하시게 됨으로써 이분의 죽음을 기려서 우리는 이준 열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분이 헤이그까지 가는 동안에서 이준 열사는 국내에서 이 부산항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블라디보스토크에서 이상설과 합류를 하게 되고요. 그 이후에 이위종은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합류를 해서 그들 세 사람이 네덜란드 헤이그에 도착하게 된 것은 바로 그해 천구백칠 년 유월 이십오일에 도착을 한 것으로, 그래서 무려 육십사 일에 걸친 헤이그행 여행 끝에 이준 열사는 이런 먼 여행을 거쳐서 헤이그에 도착을 하게 된 것이고요. 그곳에서 죽게 되면서 결국 수유리에는 이준 열사의 묘역이, 또 네덜란드 헤이그 현장, 현지에도 이준 열사의 묘가 이렇게 마련이 되게 되었고요. 현재 장충단 공원에도 이준 열사의 동상이 이렇게 곳곳에 그의 순국을 기리는 이러한 동상들이 곳곳에 세워지게 되고 오늘 이를 기억하게 된 것이죠. 특히나 이준의 죽음을 이렇게 크게 국민들에게 크게 다가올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죽음 이후에 황성신문이니 대한매일신보 등이 활복 자살했다고 보도를 했던 것이 큰 영향을 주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이 해방 이후에 학교에서 이렇게 교육을 받은 적이 있었던 걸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이준 열사가 회의장에 들어가서 발언하려고 하자 일본 대표가 저 사람은 나라도 없는 곳에서 와 대표성이 없다고 하자 분을 삭히지 못한 열사는 그 자리에서 배를 갈라 간을 꺼내 일본 대표에게 던지고 창자를 꺼내 그것으로 일본 대표의 목을 졸랐다. 이렇게까지 가르쳤던 적도 있었고 실제로 그렇게 배웠던 기억이 있으실 겁니다. 그것 때문에 이 열사는 당시의 좌우의 대립뿐만 아니라 이 남북한 모두 존경하는 일제에 항거했던 대표적인 독립투사로 이렇게 추앙되어 왔었던 것이죠. 자, 그런데 이런 이준 열사의 죽음을 놓고 이준은 과연 자결한 것인가? 이런 의문들이 나오게 되었는데, 특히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제가 이 자결한 이준을 활복 분사했다는 것을 이미 그들의 극비 문서에서는 밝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철저한 로비와 보도 통제로 이 이준 열사를 통한 애국심의 발현을 막기 위해서 제대로 보도하지 않았다. 이런 얘기들이 전해온 것인데, 이런 것들이 후대 오십여 년이 지난 뒤에 천구백오십 년대에 와서는 이준 열사의 사연에 대해서 아니다, 이는 이렇게 활복 자살한 것이 아니라 자연사했다. 이렇게 됨으로써 과연 이준 열사는 말 그대로 열사가 아니다. 이런 논란에 빠져버리게 된 것이죠. 자, 이 과정 속에서 국사편찬위원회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게 됩니다. 즉, 나라를 지키지 못한 근심으로 기가 막혀 음식을 끄든 탓에 병을 얻었지만 분통이 터져 순국한 것이다.
즉 이준은 분해서 죽어 결국 순국했다. 나라를 위해서와 결의를 위해서 죽었다. 그래서 열사는 운명하던 날 벌떡 일어나 우리나라를 도와주십시오. 일본이 우리나라를 짓밟고 있습니다. 이렇게 울부짖다가 결국 불귀의 객이 됐다. 이렇게 정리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준의 마지막 시를 세우고 있는데, 헤이그 밀사로 갔다 뜻을 이루지 못하고 죽음을 택하게 되면 어느 누가 청산에 와서 술잔 부어놓고 울어주려나. 바람눈 서리도 언자리에서 내가 죽은 뒤에 누구라 장차 좋은 술 가져다가 청산에서 울어주려나. 가을바람 쓸쓸한데 물조차 차구나. 대장부 한번 가면 어찌 다시 돌아오리. 이런 이준의 마지막 시를 가지고 그는 분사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된 것이고요. 그래서 그 뒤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헤이그에서 그의 유해가 돌아와 국민장이 치러지고, 이렇게 국민장 수준에 맞게 홍살문과 함께 수일이에 이렇게 그의 묘소가 마련되게 된 것이죠. 뿐만 아니라 그의 서거 백 주년이 되었을 때 남북한이 동시에 이런 기념우표를 발행하고 그를 추모했었다는 것을 통해서도 그의 죽음은 분명하게 남북이든 좌우든 관계없이 우리 민족의 대표적인 애국지사로서 그를 추앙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분이 의사냐 열사냐 이런 것은 사실 알고 보면 성리학적인 의리관에 의해서 천추의열이라는 말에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결국 이는 분리될 수 없는 관계에 있는 것이다. 그것이 어떤 방식으로의 죽음에 이르렀다고 하더라도 그의 죽음은 높게 우리가 기려야만 되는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이런 의사냐 열사냐고 하는 논란이 갖는 의미보다는 그의 죽음을 통해서 어떤 뜻을 발현하려고 하는 것이냐라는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의사와 열사에 대해서 꽃밭을 가꾸는 김 선생이 말씀드렸습니다.